노래 가사의 초성을 보시고 아. 제목을 맞추는 문제예요.
아.
문제 나갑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 머리 아프다.
아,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아냐고요?
이거
네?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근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비읍 때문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자, 비읍 때문에 이거고 비읍 때문에 이거. 자,
뭐 때문에 살고 피읍은 뭐야?
비읍 때문에 이거. 이게 중요하잖아요. 자, 지금 춤까지 춰. 홍석천이 춤은 추는데 제목을 몰라요, 지금.
진짜 안절부절 못하네.
아니, 이거 보지 말고 거기에다가 집중을 해.
이거를 이거는
자. 이건 말이죠. 한자와 영어 합성어예요.
맞아요.
저기.
아,
아.
이건 말이죠.
모르겠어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건, 그건 돈인데 돈이, 돈이 아니잖아.
자.
나 아는데 이 노래.
살고 죽고.
누구 노래인데요?
산다는 거 한자.
응.
죽는다는 거 한자.
맞아요.
정답, 정답, 어? 정답, 정답. 아우, 폼샘퐁사.
홍석천. 폼새 폼사.
폼새 폼사.
기억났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나는 돈, 돈인 줄 알았어. 폼인데. 아,
이게 폼 때문에 살고 폼 때문에 죽고 이거 알았는데 제목이 뭐였지?
그렇지, 그렇지.
키스 계속 젝스키스인데.